군목사모 다이어리 성지순례 카이로편. 군선교연합회에서 군목사님들에게 설교하고 말씀 연구하는 데 적극적인 도움을 주시기 위해 계급순으로 몇 차례에 걸쳐 성지순례를 보내주셨었다. 우리도 차례가 되어 11통신여단 성전건축을 마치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1993년 11월에 성지순례를 다녀왔다. 그때만 해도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일로 우리나라가 공산국가나 폐쇄국가도 아니고 해외여행을 마음껏 나갈 수 없는 나라였다. 1988년 올림픽을 치르고 국제화에 대한 필요성을 느껴 1989년부터 해외여행 완전 자유화가 되었기에 1993년이라 해도 해외에 나간다는 것은 흔하지 않은 일이었다. 그것도 성지순례로 말이다. 외국에 나가니 코리아라는 나라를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고 동양 사람만 보면 재팬? 아리가또 하며 일본 사람 취급받기가 일쑤였다. 그로부터 약 30년이 지난 지금 전 세계 어디에 가도 코리아라 하면 먼저 아는 척하고 관광객으로 한국 사람들이 바글바글한 것을 보면 격세지감을 느끼게 된다. 한국 여권 파워도 세계 2위란다. 한국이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는 나라는 190개국에 달할 정도란다. 성지순례를 떠나기 전 성경을 배경으로 한 모든 장소와 성경의 역사적 사실을 눈으로 직접 보면서 더 느끼고 깨닫는 시간이 될 것을 기대하며 목사님은 가기 전부터 성경을 읽고 갈 곳을 미리 조사하며 준비를 했었다. 바레인 공항을 경유하여 이집트 카이로 국제공항에 도착하면서 성지순례 일정이 시작되었다. 30여 년 전 이집트 카이로 공항은 우리나라 버스터미널 같은 수준이었다. 우리보다 앞차례 성지순례를 다녀오신 군목 선배 목사님에게 들은 에피소드다. 카이로 공항에 내렸는데 갑자기 지진이 났었단다. 어느 군목 목사님이 엎드려! 라고 큰 소리로 외쳤을 때 모든 군목 목사님들이 재빠르게 엎드리는데 육군 군목 목사님은 땅바닥에, 공군 군목 목사님들은 기둥을 붙잡고 떠 있었단다. 재미있자고 하신 이야기지만 해군 목사님은 물을 찾았어야 했나? 제 소속은 못 속인다는 이야기였다. 그때 목사님들이 사모님은 안중에 없이 본인들만 엎드려서 성지순례 내내 사모님들의 성토를 받았다 한다.
영화 대부2에서 마피아 두목이 집에서 상대방의 무차별한 습격을 받을 때 침대에 있던 자기 아내를 자기 몸으로 감싸 엎어서 총알로부터 방패막이 내주었던 장면이 생각난다. 마피아도 자기 아내를 그렇게 지켜주는데. 카이로 공항에 도착하여 본 도시의 느낌은 잿빛 도시와 같았다. 페인트가 부족한 것인지 모래바람이 많이 불어서인지 모든 건물들은 뿌연 흙먼지를 뒤집어 쓴 것 같은 도시였다. 첫 탐방으로 카이로 시내 중앙의 국립박물관을 갔다. 박물관에는 유물이 차고 넘쳐 지하에는 진열도 하지 못한 수많은 유물들이 땅바닥에 널브러져 있었다. 그곳에서 가장 유명한 기원전 1360여 년경에 투탕카멘 왕의 황금 가면과 세계에서 가장 오래됐다는 배와 4000여 년 전의 목각상, 채석화 등등 세계에서 최고로 오래된 것은 이집트에 다 있는 것 같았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시내 중심가에 있는 죽은 자들의 도시라 불리는 이슬람 공동묘지였다. 우리나라 같으면 서울 한복판 종로에서 동대문까지가 공동묘지인 셈이다. 사후세계를 믿었던 이집트인들은 죽은 사람들에게 집과 같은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축소판 집과 같은 공동묘지를 만들어 그곳을 지키는 사람들과 10만이 넘는 빈민들이 그곳에서 살면서 공동묘지이자 빈민가를 이루고 있었다. 우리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어 우리도 죽어서 다시 살 것이고 영원히 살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간다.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고백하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말씀으로 깨달음을 주셔서 예수님과 동행하다 죽음 이후 부활하여 천국에서 예수님과 영원히 살 것을 믿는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아멘.